오늘 생일인데 어 오늘 나의 운세부터 보자. 딱 원래 어 딱 보는 거야. 자, 에? 자, 오늘 나의 운세를 한번 봅시다. 야, 이거 많아 많아. 여러분들 내가 패키지 다 샀어. 어때? 미쳤지? 자, 이거 사면 되지. 삼십이 장. 삼십이 장 중에 한 대박 한두 번은 터지지 않을까? 아, 이거 한번 가봅시다. 자, 행운의 주인공도 한번 보자. 기운을 받아보자. 음, 거의 행운의 주인공들이 거의 한 일 분에서 이, 이, 삼 분? 이, 삼 분 사이로 행운의 주인공들이 나오네, 보통. 자, 생일이 됐고 새해가 됐는데 나의 운세 보여줄게요. 잘 보세요. 대부가 생일 선물로 준비하지 않았을까? 두근 두근. 자, 갑니다. 자, 행운의 티켓을 긁어보세요. 뭐가 나올까? 아, 오, 그라데이션이 마음에 들어. 오, 초록색에서 연두색으로 바뀌는. 오, 쓱, 아, 쓱. 아, 두 장 나쁘지 않아. 두 장 나쁘지 않아. 그래. 아, 나쁘지 않아요. 오케이. 티켓 긁어보기. 오케이. 뭐가 나올까? 쓱. 아. 아, 무제 큐브 막 오천 개도 나오지 않나? 쓱. 오! 아. <laughs> 오천 개인 줄. 하지만 여기서 백 배가 나옵니다. 오, 열 배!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네, 무큐 오백 개. 나쁘지 않죠. 자. 슥, 슥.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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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혼의 물약 오천만 개? 아, 어, 열 개는 좀 짜다.
아니야.
짜다, 대부야. 슥. 어? 아, 이거 제일 쓸데없는 거 아니야, 솔직히? 아, 이건 버려요, 버려요. 두 개 줘도 안 가죠, 이씨. 자, 갑시다. 뭐가 나올까? 아, 오, 백 개? 오! 여기서 곱하기 막 십이 나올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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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이 아니었구나. 오, 곱하기 오도 괜찮아. 야, 무큐는 근데 웬만하면 오백 개 나오네, 그쵸? 나쁘지 않았어. 슥, 슥. 오, 크리스탈, 크리스탈. 크리스탈 아까 막 마, 만 개도 있지 않나? 행운의 주인공에? 오, 백, 백, 백? 이거 곱하기 오십, 곱하기 오십. 슥. 어우, 삼이야. 삼백 개? 삼백 개도 좀 짠데, 근데? 어, 이거 현질해야지 긁을 수 있는 복권인데 좀 짠데? 오! 뭐야, 이거. 이거 아까도 금색이었나요, 동전? 이거 동전, 아, 금색이야? 아까, 아까도 금색이었나? 야, 이거 몇 개부터 가자. 슥. 일? 예? 십이겠지. 예? 예? 한 개요? 자, 몇 배? 에? 이거 스쿠상, 스쿠상 인정? 스쿠상 스페셜 Cookie 상자지 않을까? 어? 보물보증서. 오, 금색 동전이 좀 좋은 거 뜨네. 야, 이 정도면은 행운의 주인공들에 안 나왔을까? 안 나오네요. 느낌 왔어. 봐봐, 또 금색이야. 원래 금색이었나? 자, 몇 개부터 갑시다. 쓱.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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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만 개? 크리스탈 오만 개는 아닐 거고, 무지개 큐브 오만 개도 아닐 거고, 이거 누가 봐도 코인 아니야? 아닌가? 오, 오십만 코인은 아니겠지. 아, 아, 스페셜 Cookie 상자 오십만 개!
야, 이거 몇 배부터 가자. 세 배. 야, 봐봐. 은동전이네. 아까 그게 있었네. 세 개? 쓱? 오? 야, 잠깐만. 야, 이것도 코인 아니야? 야, 이렇게 나면 코인 아니에요? 아이씨, 코인이잖아. 이씨. 그래. 이십삼 코인 나왔어. 아, 은동전이야. 몇 배? 오? 다섯 배? 오? 한 개? 오? 스페셜, 스페셜 그거 아니야? 스페셜 보물 보증서 아니야? 스페셜 보물 뽑기? 그 십 플러스 원? 슥? 아, 진짜 <laughs> 보물 보증서는 맞았네. 보물 보증서는 맞았네. 에라이, 에라이, 에라이. 설렜잖아 좀. 아까 두 개인가 세 개 나왔었잖아 저거. 그거보단 좋아. 자, 몇 배? 오, 세 배? 세 배면은 예측 한번 해보자. 이거 무지 큐브다. 무지 큐브? 아닌가? 무큐 같은데 진짜? 진짜 무큐 같은데? 아, 무큐? 아, 봤어요 여러분들? 에이씨, 이거 은동전 쓰레기네. 에이씨, 무큐 씨, 에이씨. 아, 근데 무큐 삼백 개씩도 은근히 많이 주는 거잖아, 그치? 이거 근데 아까 여러분들 보니까 뭐야? 뭐지? 뭐지? 천 개? 천 개? 천 개 뭐지? 크리스탈인가? 무지 큐브인가? 야, 근데 금색 동전이라서 크리스탈 뜨지 않을까? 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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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스탈인데? 오! 야, 천 개 나쁘지 않잖아, 여러분들? 인정? 오, 크리스탈. 좋아요. 이거 은동전인데? 은동전 두 배. 아야, 이거 코인, 야, 백만 코인? 백만 코인은 아닌 것 같은데? 코인 백만, 백만 코인도 되게 많이 준 거 아니야? 은동전 치고? 맞아? 이거 코인이야? 오, 야, 백만 나쁘지 않은데? 백만도 난 엄청 후하게 준 거야. 오, 금동전. 몇 배? 한 배? 한 배면은 뭐가 있지? 열 개? 뭐죠? 열 개? 아, 설마 영혼의 물약? 여, 영혼의 물약? <laughs> 잠깐만. 어, 뭐죠? 뭐지? 뭐지? 아씨, 영혼의 물약. 야, 씨, 열 개밖에 안 줘? 야, 이거 금동전, 은동전이 상관이 없나? 여러분들? 원비는 한 발 남았지만 저는 열일곱 발 남았습니다, 아직. 한 배. 열, 영혼의 물약. 야, 이거 은동전이랑 금동전의 차이가 있나요, 여러분들 혹시? 자, 슉. 오 곱하기 삼. 몇 개? 오? 스페셜 Cookie 상자? 아이씨. 아이씨. <laughs> 오케이. 쓱. 한 배? 쓱. 쓱. 열 개? 생명의 물약 아니야? 아, 영혼의 물약? 에헤, 에헤. 야, 요거 되게 안 뜨긴 한다. 다 뜨면은 뭐 그게 말이 안 되지. 세 개? 오, 삼. 아, 무지개 큐브. 아야, 이건 답이 나왔잖아. 에이. 오, 금색 떴어요. 뭐 별 의미는 없는데 뭔가 더 운이 좋아 보여. 두 개. 아, 아, 근데 코인이잖아. 은이나 금이나 상관이 없네. 슥. 오! 열 배, 열 배, 열 배, 열 배면 높은 편이잖아. 오! 크리스탈? 크리스탈 아니야, 크리스탈? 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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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 예? 입? 이거 뭐죠? 무지개 큐브도 아니고. 이거 뭐지? 마법가, 아, 마법, 아, 아씨, 나 설렜잖아. 야, 마법가루도 나오는구나. 아, 똥가루라뇨. 아니, 똥가루라뇨. 똥가루는 아니지. 오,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면은 귀중한 게 나올 수도 있어요. 오, 열 개, 열 개, 열 개. <laughs> 영혼의 물약 아니야? 아이, 진짜. 두 개, 두 배. 오, 스페셜 Cookie 상자? 아, 잠깐만. 잠깐만, 나 그, 아씨. 보물보증서 같은데? 어, 고급 축복. 나쁘지 않아요. 어, 고급 축복 티켓 나쁘지 않아요. 한 배. 열 개. 아, <laughs> 물약. 아, 파워에이드. 음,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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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한 개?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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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오백? 크리스탈? 무큐? 뭐지? 오백 개 또 뭐 있지? <gasps> 고급 축복 티켓 오백 장? 아, 크리스탈. 나쁘잖아요. 대박이 진짜 안 뜨네. 야, 잠깐만. 나만 행운의 주, 주인공 안 또. 느낌 왔다, 여러분들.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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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세 배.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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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아이씨, 무지개. 아, 진짜. 자, 아직 세 배 남았어. 세 배? 무지개 큐브 아니야? 야, 이거 삼백 개는 무지, 어, 크리스탈도 있네? 이거 근데 여러분들 이거 하지 마세요. 이거 개쓰레기인데? 씨. 무지개 큐브. 아이씨. 야. 하지만 여러분들 아직 한 발 남았다! Go! 오케이, 세 배. 야, 잠깐. 아, 코인이잖아. 아, 백만이라도 주지. 아이씨, 코인 진짜. 내가 이 두근두근 행운의 티켓 이벤트 굳이 현질까지 해가지고 포인트 막, 어, 아까 몇 장이었지? 한 삼십 몇 장 질렀는데 결론은 이거 하지 마세요. 그냥, 어, 현질하지 마, 씨. 어, 솔직히 한 삼십 번 중에 한 번쯤은 대박 터지면은 좀 그런가? 아무튼, 어, 차라리 이거, 이거 말고 페이백 이벤트가 더 해자인 것 같아요. 아무튼, 예, 여기까지. 두근두근 행운의 티켓. 올해 운 더럽게 없네요, 제가.